사사기서 강해 주제로 일곱 번째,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신앙에서 타협은 가장 먼 길입니다. 아브라함과 하갈의 타협이 이스마엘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를 가장 강력하게 위협하는 무슬림 세력이 됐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본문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이 말을 바꾸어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을 보고 계셨다는 거죠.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그 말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셨다. 뭘 지켜봤나요? 왜 지켜보셨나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게 무엇이었나요? 어려운 내용이었나요? 많았나요? 아니죠. 가나안을 정복해라. 어떻게든 타협하지 않고 그 일을 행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방 민족 앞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지켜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타협했습니다. 힘이 붙여도 싸워야 했고 생활이 불안정해도 믿음을 선택했어야 했는데 오히려 물질의 부요를 쫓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진노하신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아버리셨습니다. 팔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다. 여기 구산 리사다임은 일종의 별명인데 그 뜻은 배나 악한 자라는 뜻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악하고 잔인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산 구사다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가나안 사람들이 무섭고 두려워서 타협하고 용납했는데 그 결과가 참혹합니다. 곰을 피하려다가 사자를 만난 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타협하고 용납하면 편할 줄 알지만, 행복할 줄 알지만 오히려 생각지도 못했던 가시와 고통을 만나게 됩니다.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기잖아요. 잘 살아보려고 편하게 살아보려고 타협을 했는데 오히려 더 강력한 잔인한 왕을 만나서 팔 년 동안 섬깁니다. 얼마나 웃깁니까? 아니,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줬더니 오히려 이방 왕의 종이 되어서 섬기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편하게 살려고 하면 안 돼요. 편하게 살려고 하면 안 돼요. 끝까지 싸우고 부르짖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 샬롬 마룻바닥 기도회를 자랑하는 거예요. 샬롬이라는 단어와 마룻바닥이라는 단어가 절묘하게 연결이 돼 있어. 샬롬 샬롬 평강 평강 할 때 마룻바닥을 기면 샬롬의 은혜가, 평강의 은혜가 평생 갈 수 있습니다. 사람은 평안할 때, 편안할 때, 잘 나갈 때 모가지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참 부자가 왜 천국 들어가기가 어렵습니까? 그것은 꼭 죽어서 가는 천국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을 말할 수도 있어요. 돈이 많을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하면 되는데 돈 많은 사람이 기도를 많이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잘 나갈 때 기도를 많이 하면 좋은데 그게 쉽지가 않다고요. 우리는 이상하게. 건강하면 미리 기도를 하면 좋은데 그게 쉽지가 않다고요. 그게 샬롬 샬롬 할 때 마룻바닥을 기면 샬롬의 은혜가 천대까지 흘러갈 수 있다. 낮은 자리에서 샬롬을 경험한다. 그런데 놀랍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샬롬 마룻바닥 기도에 나왔다니까요. 예를 드는 거예요. 적용을 하는 거예요. 본문 말씀 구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 인간들이 그럴 인간들입니까? 그런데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거야. 샬롬 마룻바닥 기도에 현수막을 만들고 배너를 만들고 문자를 보내도 나오지를 않더니, 새벽 기도회를 그렇게 강조해도 나오지를 않더니 어느 날 갑자기 새벽 기도에 나오더라는 거예요. 갑자기 샬롬 마룻바닥 교회 나와가지고 들어보지도 못한 소리로 아 막 이런 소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왜 나왔을까요? 왜 부르짖었을까요? 그렇게 문자 보내고 별짓을 다 해도 나오지를 않더니 왜 나와서 아버지 주여 삼창을 부르고 있을까요? 깨달은 것이지요. 뭘 깨달았을까요? 힘쓰고 애써도 안 된다는 사실을, 또한 타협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타협해 본 사람은, 양보해 본 사람은 이 심정을 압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그 후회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알아서 문을 닫고 정부에 협력하면 정부가 도와줄 줄 알았지만은 오히려 이제는 아예 대놓고 무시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후회하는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여하튼 그들이 와가지고 주여 아버지 부르짖으니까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가 구원자 옷니엘을 세워줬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깨닫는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없고, 무슨 일이 안 풀렸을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없고 엎드려서 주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고 전심으로 부르짖는 거예요. 전심으로. 여러분 아파트 베란다에서 부르짖을 수 있고 거실에서 부르짖을 수 있지만은 여러분의 그 마음의 그, 그 애절한 것들을 마음껏 쏟아낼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채플도 주셨고 이 좋은 예배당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위기를 만날 때마다 이곳에 와서 아버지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코로나 위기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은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요 주의 삼창을 부르짖지 않고 혼자 이기적으로 아버지 기도하고 한 사람 보면 난 진짜 지금도 솔직히 미워요. 같이 위기 중에 부르짖어야 될 텐데 이우일 집사님의 그 고통이 우리의 고통이 돼서 내 질병인 것처럼 부르짖어 줘야 될 텐데 아주 이기적으로 자기 모가지 안 상하려고 제 아버지 으 하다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번 눈을 떠서 보면요, 안 좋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모가지만 한 번씩 돌려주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 안타깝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은 우리가 정말 부르짖을 때거든요. 부르짖을 때.
그런 관점에서 저는 내일 저녁 굿티비 방송국과 공동 주최하는 세교회 기도회, 세상과 교회를 바꾸는 기도회. 아니, 광주에 초대형 교회가 많고 대단한 교회가 많지만은 하나님은 왜 그 방송국의 마음을 감동시, 제가 하자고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이 전국 기도회를 열어가는데 광주 지역은 기도가 살아있는 청사교회에서 개최하고 싶다 요청이 온 거예요, 여러분. 뭐 아멘 안 하실래요? 아멘 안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은 뭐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많지 뭐 우리 교회가 살아있나 뭐 그런 식으로 아멘 안 하셔도 돼. 그러나 그거 제가 하자고 한다고 해서 한 게 아니에요. 와서 부르짖자는 거잖아요. 세상을 바꾸자. 우리 한 사람이 기도한다고 바뀌는가? 아니 여러분, 믿음의 한 사람이 부르짖을 때 나라를 이기기도 했습니다. 나라를. 얼마나 좋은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나와서 부르짖기를 바래요. 우리는 전도의 기회로 삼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전도의 기회를 허락하지 않고 우리가 부르짖기를 원하신 겁니다. 우리가 어린아이까지 태중의 아이까지 다 나와서 부르짖자. 그래서 강사가 직접 내가 그 설교 끝나고 부르짖는 부르짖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고 싶다. 그렇게 하자. 제가 원하는 게 강사가 와서 그렇게 기도해 주는 것을 원하는데 이번에는 강사가 우리에게 사정을 하는 이의 순서를 다 빼버리고 내가 뜨겁게 기도해야 하는 시간을 좀 갖고 싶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옷니엘을 응답으로 주셨어요. 옷니엘. 옷니엘이 누굽니까? 옷니엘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옷니엘이 누굽니까? 젊은 날 믿음의 용기, 믿음의 배짱, 단무지 정신으로 기럇세벨을 쳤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참 재밌어요. 갈렙과 함께, 그러니까 이 옷니엘을 소개할 때 갈렙과 함께 연결해서 소개를 한다고요. 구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갈렙의 아들도 아니죠. 갈렙의 아우, 그러니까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 이건 또 이해가 되지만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 어떻게든 갈렙을 드러내려는 의도입니다. 갈렙은 본래 일인자가 아니었고 변방의 인물이었지만은 후대에 미치는 영향은 대단해요. 영적인 전투할 때 항상 갈렙이 떠오르는 거예요. 믿음의 열매, 믿음의 결실, 이걸 승리, 이걸 가르칠 때 갈렙이라는 이름을 항상 떠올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세상 떠나고 났어도 새벽 기도를 가르칠 때마다 어떤 장로님, 어떤 권사님의 이름을 들먹이고 싶듯이 그분의 손자, 그분의 동생의 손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그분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서 얘기하듯이 갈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어른들이 갈렙 같기를 원해요. 그래야 다음 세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이 옷니엘처럼 세워지는 거예요. 어떤 싸움을 할 때, 신앙생활 할 때 갈렙처럼 하면 돼. 네 가문을 복음화시킬 때 갈렙처럼 하면 돼. 어떤 장로님 되면 되냐? 갈렙처럼 장로의 직을 감당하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놀랍게 옷니엘이 사사가 되어서 싸울 때 구산 리사다임이 떠나갔습니다. 십 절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평안을 누리게 된 거야. 그토록 그들이 원했던 그 평안을 누리게 됐습니다. 십일 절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참 놀라운 사실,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하게 살려고 행복을 찾기 위해서 별의별 일을 다 할 때는 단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어요. 단 하루도. 그런데 옷니엘의 말을 듣고 나가서 싸우니까 놀라운 평화가 주어졌는데 그 세월이 무려, 무려 사십 년 세월입니다. 사십 년 동안이나 평화를 누리, 이 평화란 것은 어떤 상태냐? 비행기를 타고 구름 위로 올라가서 띵띵띵 이 소리가 난 이후에 그런 상태를 말해. 그런 상태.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하나님을 등지지 맙시다. 하나님 없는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의 가정의 행복은 이 새벽의 부르짖음과 직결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새벽 예배 없는 교회 섬기면 평안하다고 말해. 웃기는 소리하고 계시네. 이 새벽에 부르짖는 일과 지금 우리가 누리는 평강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들, 딸들 샬롬스쿨에 보내는 것이 보통 어렵습니까? 샬롬스쿨에 보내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부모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샬롬스쿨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샬롬스쿨의 우리 아들, 딸들의 미래와 샬롬스쿨의 훈련이 연결되어 있다고요.
어린이집에 보내면 참 편합니다. 유아스쿨에 보내면 참 힘듭니다. 여러분, 왜? 이 땅의 교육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과 우리는 정반대로 걸어가요. 제가 어제도 누군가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백윤희, 박시정, 차현주가 세계적인 유아스쿨 교사냐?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저들이 명문대학을 나왔기 때문이 아니야. 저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란 대로 하겠다는 사람이 저들이야. 그래서 그들이 전문가인 거예요. 우리 교회 샬롬스쿨 교직원들이 왜 귀하냐? 아니 여러분, 어떤 학교가 공부를 시키지 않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고 말합니까? 어떤 학교가 새벽 기도를 가르칩니까? 하나밖에 없는 교육을 말하는데 그 교육 원리에 동의된 사람이 저들이니까 세상의 유일한 교사들인 것입니다. 어린이집에 보내면요, 의논할 대상이 많습니다. 왜? 다 그렇게 교육을 하니까. 어린이 중심 교육입니다. 어린이 중심. 어린이가 왕입니다. 어린이 중심으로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샬롬스쿨, 샬롬 유아스쿨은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의논할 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싫어서 그냥 편한 길을 갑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고 중학생이 됐을 때 걷잡을 수 없는 타락의 모습을 보입니다. 아이 중심으로 모든 일들을 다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 얘기입니다, 지금. 왜 새벽에 못 데리고 나오셨어요? 왜 주일날 예배에 못 데리고 나오세요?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왜, 왜 우리 이쪽 중국이 왜 이렇게 복음의 속도가 빠르냐? 동양의 특징 때문입니다. 가부장적인 영향력. 아버지가 예수를 믿으면 자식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아버지가 믿는 예수를 믿어요. 이것이 서양과 다른 동양의 문화입니다. 여러분 자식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아버지가 교회 가자 그러면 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엄마가 교회 가자 그러면 가야 될 거 아니야. 내 집에서 살고 내 밥 먹고 사는데 안 갑니다 아버지. 엄마만 갔다 오세요. 나한테는 강요하지 마세요. 이런 시대가 됐잖아요. 이게 다 이 시대의 교육의 결과입니다. 숨긴다고 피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싸울 때 싸워줘야 되는데 자녀 교육에 반드시 힘겨루기의 순간이 오는데 우리는 양보를 해버렸습니다. 한 번 양보하면 나중에는 더 큰 가시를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자녀 결혼할 때 양보를 딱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자식 하나만 품으면 됐는데 이제는 며느리까지 품어야 됩니다. 이제는 사위까지 품어야 되고 이제는 손자 손녀까지 품고 살아야 돼요.
그 십자가가 얼마나 큰 줄 아세요? 젊을 때는 그런 줄 알지만은 다 늙어서 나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이제는 며느리까지 사위까지 손자 손녀까지 짐을 지고 가는 그 삶이 평안한 삶이겠냐. 왜? 싸울 때 싸우지 않은 거예요. 결혼할 때 생명 걸고 맞서야 됐거든요. 이 결혼 안 된다. 나를 죽이고 결혼해라. 나는 결혼식장 못 나간다. 네 혼자 결혼식 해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는 믿어야 할 것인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타협을 한번 해버리니까 이제는 주례를 제가 안 한다는 말을 못 하겠어요. 안 해야 맞거든요. 타협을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이긴다고요. 하나님의 방법이 이겨요. 응답받은 옷니엘이 이기잖아요. 옷니엘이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을 보면 어떤 예비역 같은 사람이야. 젊을 때 쓰임 받았고 이제는 퇴역 장군처럼 조용히 살아가는 사람인데 다시 옷니엘을 쓰잖아요. 옷니엘을. 옷니엘, 하나님께서 세우신 옷니엘, 응답으로 받은 옷니엘이 이긴다는 겁니다. 저는 샬롬스쿨이 이긴다고 확신해요. 왜 확신하냐? 응답으로 받은 옷니엘과 같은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선교 기업들의 대박을 확신해요. 부르짖어서 응답으로 받은 옷니엘과 같기 때문에 제가 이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면서 응답으로 받은 기업들이 선교 기업들이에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공간들이겠지만은 옷니엘이 그런 존재잖아요. 늙어버렸다니까요. 예비역과 같은 사람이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옷니엘을 세우니까, 응답으로 옷니엘을 세우니까 그 옷니엘이 구산 리사다임을 잔인했던 그 왕을 이기잖아요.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게 이디야 카페를 가져오겠다 그러니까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니면서 본사가 줄 수 없다. 얼마나 단호한지. 딱 찍어보더니 주소가 어디십니까? 찍어보더니 그 동네 안 됩니다. 다시 또 상권이 없다. 우리가 치열하게 설득하고 앞으로 이곳에 세계적인 사람들이 올 것이고 아, 길이 뚫릴 것이고 아, 될 것이다. 더 재밌는 것은 주일은 쉬어야 됩니다. 웃겨버린 소리를 하는 거예요. 로열티를 주고 프랜차이즈를 가져오면서 주일은 쉽니다. 전국이 아마 주일을 쉬는 이디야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신기하다 생각해. 저는 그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은 지금도 양이 안 찬 것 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카페 앉아있을 때마다요, 어디서 사람들이 그렇게 오는지. 제가 이 동네 이제 어떤 그 일들을 보러 뭐 이렇게 하다 보면요, 다 하는 얘기가 목사님 그 카페 한번 가봤습니다. 이디야를 어지간한 사람은 다 왔고, 우산동에서 중요한 계약을 하거나 하여튼 또 자기들끼리 어떤 모사를 꾸미려면 다 이디야로 모이는 거예요. 경찰청 전문 카페가 됐어. 경찰청은 아예 대놓고 우리 카페로 오는 거예요. 어디서 오는지. 그래도 양이 안 차니까 그 카페를 운영하는 책임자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대. 사람 좀 더 많이 보내달라. 그랬더니 우산동에 초대형 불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아부리는지 카페에서 막 얼음을 갖다 퍼줬다는 거예요. 힘내시라. 선수촌 아파트를 세워가지고 전 세계 선수들이 이 동네에 와서 우리 사진 찍어놨잖아. 카페 외국인들이 빽빽히 들었죠. 저는 중리하기도 확신하거든. 어느 날 똑딱 그냥 아무렇게. 그럼 항상 선택을 해야 될 시점에 보면요, 그냥 초라하게 보이는 기업이. 그러니까 믿음의 눈을 열지 아니하면 보이지 않아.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면 보이지 않아. 그래서 이것도 미친 짓 하는구나. 왜 그 일을 하겠다고 나서는가? 여러분, 지나고 보시면 알 겁니다. 목사가 한 일이, 우리 교회가 한 일이 그냥 제가 하고 싶다고 합니까? 어제도 어떤 분과 대화를 나눴는데 자기는 욕심이 없대. 하고 싶은 일도 별로 없대. 물 흘러가듯이 살아간대. 내가 그랬어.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그분이 답이 왔어. 목사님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으셔서 할 말이 없더라. 제가 또 이렇게 답을 했어. 내가 당신에게 내 사역을 당당히 소개하는 것은 내 배에 불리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최선을 다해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해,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 바울이 뛰었던 것처럼 그 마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문자를 주고받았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없어. 꺽쇠 꺽쇠 웃음 표시만 보냈어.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뭐 돈 외에는 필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면 오천만 원 좀 보내면 되겠습니까? 그 정도면 단비지요? 오천만 원 보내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뻥치는 것 같습니까 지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이러이런 저런 꿈을 꿨습니다. 꿈은 헛된 꿈은 아니었나 봅니다. 근데 그분이 꿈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옷니엘, 사람들이 봤을 때는 퇴역장군과 같고 은퇴해버린 노인네 같지만은 결국은 그 안에 갈렙의 정신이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믿음 하나 가지니까 이긴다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열방의 재물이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다 늙어버린 갈렙과 옷니엘을 통해서라도 승리의 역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 아무도 택하지 아니한 험한 산지지만은 그 땅이 변하여 옥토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발 계산기를 내려놓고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전문가들의 이야기, 세상 이야기에 그만 속고 병원을 가실, 안 가실 수는 없지만은 병원 가서 전문가 얘기를 들으세요. 그러나 그 얘기로 끝을 내지 말란 말이에요. 백신 맞았으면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오잖아요. 백신 맞다 죽잖아요. 여러분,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지만은 끝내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정교회 형제들은 특별 부탁을 했어요. 백신 맞기 전에 기도, 백신 맞은 후에 기도. 기도 제목을 삼자. 백신 맞기 전에 해열제, 백신 맞은 후에 해열제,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백신 맞기 전에 기도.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발 모세시대의 열 정탐꾼처럼 분석의 전문가가 되지 말고 믿음의 전문가가 됩시다. 예수님 때문에 미쳤다는 소리 좀 듣고 사시기를 바래요. 예수님 때문에 미쳤다는 소리를 누군가에게 듣지 않는 한 여러분의 가문은 안 바뀌어요. 여러분 집안에서 여러분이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야 여러분 자식이 우리 교회에 옵니다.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야 여러분 자식이 저를 인정합니다. 자식들한테 여전히 좋은 부모님으로 남아있는 사람, 샬롬스쿨에 다녀도 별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아침, 오늘 아침에 노영창, 노영훈, 박선희 집사가 갑자기 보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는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그리고 뭐 걸음걸이도 아주 박수도 슬로우 비디오 이렇게 아, 이렇게 사는데, 아니 이 친구들이 다 자기 아들을 낳자마자 고민도 안 하고 유아스쿨에 쫙 입학을 시킨.
부모님이 보내란다고 보내겠어요? 다 보내고요. 요동치지를 않아. 제가 지금까지 유아스쿨 선생님들로부터 아, 박선희 집사가 까칠하고 항의를 많이 하고 참 힘들어. 한 번도 들어본, 딱 한 번 딱 맡기면 그곳으로 착. 아, 그 안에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여튼 남의 집 아들, 딸 얘기하면 절대로 아멘 아멘 이게 없어. 유아스쿨 자식을 맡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요. 다른 데는 자식을 왕으로 키우라 그러는데 우리는 패라 그러잖아요. 요즘 젊은 자식, 이 부모들은 자기 자녀 패는 것을 진짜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보다 더 힘들어해. 못 때려. 때리면 죽을 줄 알고. 왕이라니까 왕. 왕자님 식사 한 끼 하셔야지요. 아침 식사 하셔야 될 때가 됐습니다. 안 먹어. 한, 한 끼 한 번만 먹어주세요. 부탁을 드리옵니다. 통촉하시옵소서. 자, 한 숟갈만 받아주세요. 딱 받아주면 음, 먹을만하군. 따라다니면서 자기 부모님이 밥을 먹든지 말든지 요양원에 계시든지 말든지 찾아보지도 않아. 그래 자기 새끼 이유식을 찾아가지고 산의 진미를 만들어가지고 한 끼만 드시옵소서, 통촉하시옵소서. 이게 뭐야 밥그릇을 다 엎어버려. 그래도 그러지 마 아가야. 그러면서 또 닦고 다시 차려가지고 베개. 아, 그런데 유아수 그랬다. 어떻게 그 일이 이루어졌을까? 그 부모가 갈렙과 같이 갈렙의 정신, 요동치지 않고 잔소리 말고 보내야 된다. 이 고백들이 아침에 갑자기 설교를 묵상하는데 와, 나 선이가 보고 싶어 아침에. 오늘 만나면 차 한잔 사주려고요. 결론입니다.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겼습니다. 부르짖어 응답받으면 반드시 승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으십시오. 응답으로 받은 것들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승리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